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버 놀정청년입니다. 여러분은 게임을 즐기실 때 어떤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키보드, 마우스 등 다양한 장비가 있지만 이 모니터도 꽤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는 크기, 주사율 등으로 인한 몰입도가 달라졌기 때문인데요. 오늘 소개하는 게이밍 모니터 삼성 오디세이 G5는 34인치 대화면 디스플레이에 165Hz 주사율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평면보다 몰입도가 높은 커브드라 시야각이 매우 편해서 많은 사람에게 호평을 받고 있는 모니터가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삼성 오디세이 G5의 스펙과 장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성품은 모니터 본체를 시작으로 스탠드 세트, 전원 어댑터, DP 케이블, 사용 설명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용을 위해서는 간단한 조립이 필요한데요. 스탠드를 모니터 본체에 꽂고 받침대를 조립하면 됩니다. 순서는 상관없으며 받침대에 있는 나사는 동전이나 드라이버를 이용하여 흔들리지 않게 조여주면 됩니다. 포트는 기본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는 DP와 HDMI 두 가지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165Hz 주사율을 지원하는 만큼 DP는 상관없지만 HDMI 케이블을 사용하려면 버전 2.0 이상 지원하는 케이블을 꽂아야 고 주사율을 만끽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기 바랍니다. 주사율이 165Hz까지 지원된다고 해서 무조건 최대 주사율이 제공되는 것은 아니며 PC 환경과 인터넷 속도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화면 크기는 86.4cm로 34인치이며 화면 비율은 21대 9로 더욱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이야기한 대로 커브드 모니터이기 때문에 화면 비율이 다소 넓어도 몰입감은 매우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엘리베이터 기능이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래도 배사호를 이용하여 모니터 암을 설치하는데 문제 없고, 마이너스 2도부터 플러스 18도까지 틸트를 지원하고 있어서 큰 불편함을 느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OSD 버튼은 중앙 아래쪽에 있으며, 앞, 뒤, 좌, 우로 조절하여 다양한 조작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메뉴, 동시화면, 입력 모드가 있고, 메뉴를 누르면 게임, 화면, 시스템, 고객 지원 등과 같은 항목을 통해 자신의 취향에 맞게끔 메뉴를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상도는 3,440 곱하기 1,440을 지원하고 있으며 165Hz 주사율을 지원하는 만큼 응답속도는 1ms입니다. 시야각은 178도이고 화면 곡률은 1000R로 어느 각도에서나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밝기의 경우 250 칸델라이고 명암비는 2,500대1로 게임뿐만 아니라 영상 시청에도 매우 뛰어난 화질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직접 눈으로 볼수 없기 때문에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삼성 오디세이 G5의 화제를 감상해 보겠습니다. 어떠셨나요? 개인적으로 커브드 모니터를 적극 추천하는 편은 아니었는데요. 삼성 오디세이 G5를 리뷰하면서 저도 커브드 모니터가 탐날 정도로 매우 매력적인 모습을 볼수 있었습니다. 더욱이나 화면 비율이 21대9로 넓어서 배우와 같은 게임을 플레이한다면 구석구석 안 보이는 곳이 없으리라 생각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제품 구매 페이지는 본문에 남겨놓겠습니다. 참고하셔서 게임 모니터 구매하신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되어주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